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새벽 네 시 퇴근을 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 가을에 쓰기 좋은 모자. 나는 모자 쓰는 게 안 어울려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어렸을 때 모자를 쓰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모자를 입문하시기 전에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모자랑 좀 더 친해지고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모자 가을에 어떤 거를 쓰면 좀 더 귀염뽀짝 괜찮고 스타일리시해 보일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Just get it. 자, 첫 번째 브랜드는 이스트 인디고라는 브랜드인데요. 이스트 인디고는 데님, 천연 염색 이런 스타일로 많이 해서 좀 도전적인 디자인과 굉장히 우리나라 브랜드 중에서도 모자나 가방 여러 가지 것들을 공들여서 만드는 게 느껴지는 브랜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데님 컬러의 캡이 있는데 굉장히 유니크하고 특이한 캡입니다. 하지만 썼을 때 여러분들이 되게 부담 없이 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 여러분들이 만약 이 데님 컬러의 청바지가 있다 하면은 여기에 맞춰서 청바지만 입고 흰 티만 입어도 톤이 맞춰지고 깔이 맞춰주는 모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렇게 썼을 때 여러분들이 조금 어떻게 써야 될지 내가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챙을 이렇게 막 일자로 쓸 수도 있어요. 스냅백 맨키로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그런 스타일링도 충분히 어울린다면 좀 가능하지만 여러 가지 스타일링 방법이 있습니다. 딱 구부려서 살짝 앞쪽을 들어준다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챙 자체를 둥글게 자연스럽게 만들어서 덮어쓰는 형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다른 모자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링이 연출이 가능한 모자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데님 컬러도 있고 아이보리 컬러도 있는 것 같은데 여성분들이 상대적으로 아이보리 컬러를 많이 선호하고 쇼핑을 하시기 때문에 커플로 하셔도 되고요. 커플. 보게 되면 이렇게 다른 컬러의 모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까랑은 다른 모델이긴 한데 이런 거는 내려 쓴다기보다 살짝 올려 쓰는 느낌으로 이마 존을 오픈을 하게 되면은 귀여운 느낌이 들면서 캐주얼한 느낌이 사는 모자이긴 합니다. 이스트 인디고의 제품을 보면은 퀄리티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는 모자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실밥이나 여러가지 불량 제품이 많이 보이는 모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뒷부분도 굉장히 라운딩 처리를 하면서 끝에를 잘 굴려줬다고 생각을 해요. 디테일을 많이 신경을 쓰고 까다로울 수도 있는 작업이거든요. 이런 부자재 자체도 굉장히 싸구려 같지 않은 빈티지한 느낌의 부자재를 써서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뭐 한강 가실 때나 데이트 하실 때나 커플 모자 가벼운 코디를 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벙거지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현역 시절에 오십칠 호를 썼었고 머리숱이 굉장히 저는 많은 타입이어서 보통은 한 오십팔, 오십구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또 두피에 살이 쪘는지 옛날에 썼던 모자들이 좀 작더라고요. 근데 좀 그런 게 있어. 살찐 사람은 알 거야. 어쨌든 제 머리 사이즈는 오십팔에서 많게는 오십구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고요. 제가 벙거지 쓸 때 많이 보는 거 너무 작지 않나. 저랑 좀 비슷한 느낌의 분들은 참 좋아할 만한 벙거지입니다. 검정색이랑 이 아이보리 형태로 준비를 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여행 갔을 때도 굉장히 잘 쓰고 다녔어요. 전날에 조식 먹고 중식 먹고 석식 먹고 아 그러니까 얼굴이 엄청 붓고 눈이 작아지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벙거지를 굉장히 애용하면서 이제 여행을 했는데 그때 정말 잘 썼던 브랜드가 요 루오에스펙의 벙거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벙거지를 맨 처음 쓸 때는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과하면 코디할 때 좀 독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막 치렁치렁 달고 벙거지까지 하면은 too much한 감이 있는 것 같고, 제가 보통 벙거지 코디를 할 때는 어떻게 하냐, 무지 티셔츠에다가 샌들이라던가 아니면 가벼운 컨버스 이런 거를 신어준 다음에 벙거지를 착용을 하게 되면 벙거지만으로도 좀 포인트가 되는, 전날 술을 너무 막 많이 먹고 과음을 한 다음날에 무조건 벙거지를 씁니다. 올려서 쓰는 것보다 내려서 쓰는 게 좀 더 저는 간지가 난다고 생각을 해요. 대신 차 조심하세요. 아 진짜 앞이 안 보여가지고 나도 걸어갈 때 그냥 이렇게 가거든요. 너무 불편하신 분들은 올려서 상관은 없는데 올려서 쓰면 쓸수록 그런 좀 벙거지의 맛이 살짝 죽기는 해요. 근데 좀 여성분들이 좀 더 챙이 큰 걸로 좀 이렇게 올려 쓰는 거랑 남성분들이 좀 올려 쓰는 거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이제 이런 아이보리 컬러 벙거지가 너무 야구르트 아줌마 같아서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 컬러로 한번 착용해 보시는 건 어떤가 싶습니다. 벙거지는 여러분들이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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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기보다는 손이 가는 아이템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좀 생소하실 수 있는 종류인데 newsboy cap. 옛날에 신문 배달부가 신문을 돌리면서 일할 때 썼던 형태의 모자를 쓸 수 있도록 여러 브랜드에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한국식 아메카지 느낌으로 쓸 때 newsboy cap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이 착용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갖고 온 브랜드는 와일드브릭스인데, 와일드브릭스는 워낙 뭐 가격을 합리적으로 박스로 패키징해서 주는 브랜드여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도 굉장히 받아보셨을 때도 기분이 좋은 브랜드가 아닌가 싶습니다. 머리 이렇게 넣는데 항상 실수하시는 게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newsboy cap 썼습니다. 뭐 이렇게 본인 스타일이면 써도 좋아요. 근데 하지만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저는 보통 두 가지 방법을 추천합니다. 볼륨감 있게 각을 살려서 이렇게 내리는 방법입니다. 전체적으로 좀 숨이 죽게요. 이렇게 해서 쓰게 되면은 내가 뭔가 셔츠를 입거나 이랬을 때 포인트를 더해주고, 하나는 이제 살짝 양현석 스타일 이런 것도 진짜 잘 쓰면 진짜 멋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번에 쇼미더머니 기리보이님이 언더커버 제품, 레더 제품을 이렇게 쓴 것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 다음에 여성분들이 이제 여기 앞에 이렇게 tassel이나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간 제품도 많이 쓰세요. 그래서 화장을 좀 안 하셨을 때나 부었을 때 이렇게 좀 내려서도 많이 쓰거든요. 근데 그런 거는 여러분들이 취향 차이라서 스타일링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이렇게 뒤로 쓰거든요. 이렇게 뒤로 썼을 때 이것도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막 어, 이렇게 쓰면은 띵! 모자가 예쁘다고 구입을 그냥 단순히 해버려서 여러분들이 쓰게 되면은 문제점이 있습니다. 밑에는 그냥 뭐 깔끔한 대학생 느낌, 뭐 고등학생 느낌의 단정한 느낌이야. 근데 newsboy cap을 써버리면은 어, 저게 굉장히 뭐 저걸 왜 썼지? 어떻게 이런 느낌. 근데 나는 내가 좋아서 보내 자기만족이야 라고 하게 되면은 뭐 맞는 말이지만, 그래도 newsboy cap을 쓸 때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좀 더 어 이렇게 좀 스타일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랬을 경우 newsboy cap에서 가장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예를 들자면 이렇게 안경, 이펙터 제품인데 이런 제품을 이렇게 써주게 되면은 느낌이 달라집니다. 살짝 기리보이님이 선호하는 스타일이긴 하죠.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요, 펑키하고 좀 이렇게 볼드한 느낌, 테가 두꺼운 느낌의 이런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더 나이대가 들어 보이게 안경으로 마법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요런 거는 클래식한 느낌이 나긴 하죠. 왜 그러냐? 프레임이 가로 길이가 좀 더 좁을수록 이쪽이 좀 더 튀어나와요. 볼살이 좀 더 살짝 빵빵해지면서 클래식한 느낌이 생기거든요. 근데 요런 거는 가로 프레임이 길어지면서 아까보다 상대적으로 가름해지는 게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부담 없이 newsboy cap을 즐겼으면 좋겠고, 이거보다 조금 더 그래도 괜찮은 게 이런 베레모 형태인데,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화가! 어, 화가 모자라고 그냥 생각을 하세요. 이런 것도 썼을 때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요. 귀를 살짝 덮어주는 이렇게 느낌으로 많이 쓰곤 합니다. 이런 것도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안경으로 좀 커버를 칠 수 있어요. 이렇게 볼드한테 안경으로 과한 거 아닌가의 느낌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죠. 이런 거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흔히 많이들 가지고 계신 이런 동글뱅이 안경으로도 커버하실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베레모도 한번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역시나 이것도 뒤로 넘기는 걸 좋아합니다. 이렇게 있던 거를 살짝 뒤로 넘겨서 귀에 꽂는 형태, 이렇게. 아, 이거 오래 쓰고 머리가, 머리가 이거 산발이 됐네요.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캡 종류인데 소재별로, 포인트별로 제가 갖고 와봤어요. 자, 한번 써보게 되면은 캡 종류인데 이거는 특이하게 챙이 길어요. 해외 브랜드에서 트렌디하게 캡을 길게 만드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번에 국내 브랜드 예스아이씨가 시도를 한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캡이 길면 뭐가 좋냐? 이렇게 좀 더 가릴 수 있어서 좀 더 힙스럽고 좀 더 유니크한 느낌이 납니다. 소재를 좀 더 말씀드리자면은 좀 좋아하는 소재거든요. 와샤 가공이라고 하는데 나일론을 좀 열을 가해가지고 쪼글쪼글하게 느낌을 표현해주는 원단 어, 공법이거든요. 장점은 뭐냐? 내가 만약에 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가방에 대충 찔러 넣는 모자가 필요하다. 구겨도 구겨도 그게 멋이 되는 모자가 이 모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모자를 굉장히 여행할 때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캡모자를 뒤로도 쓰잖아요. 이런 캡모자는 진짜 데일리로는 편하게 쓸 수 있는 모자라서 진짜 진짜 괜찮고, 저 같은 경우는 요즘에 진짜 많이 하는 이제 스타일링 방법이 캡모자를 쓴 다음에 좀 뭔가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모자 위에 안경을 이렇게 쓰는 거를 많이 즐겨 하는데 요새 들어서 좀 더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꽂아놨다가 내가 필요할 때 살짝 올려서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뒤로 쓰거나 이런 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굉장히 스타일링 할 때 포인트가 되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 보실 거는 이렇게 캠프캡류인데 좀 컬러감이 좋죠. 요거 같은 경우는 겨울에 쓰기 좋게 울 소재로 되어 있는 가을 겨울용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거는 여름에 쓸 수 있게 메쉬가 포인트가 되어 있는 주황색 모자입니다. 이 제품은 조금 작게 나왔더라고요. 소두이신 분들은 이 모자 갖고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도 진짜 마음에 들고 멋있는데 제가 작아서 못 쓰는 모자예요. 이 모자는 작아서 패스하도록 벗겨지지도 않아! 그다음에 이런 거는 좀 이제 가을에 쓰기 좋은 모자라고 생각이 듭니다. 소재 자체가 울로 되어 있어서 이 모자를 썼을 때 좀 더 이렇게 조금 따뜻하고 포근하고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이 소재는 슈프림에서도 많이 쓰는 소재고요. 이렇게 해서 가볍게 쓸 수 있는 캡인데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는 경우를 여러분들이 뭐 편의점이나 옷가게나 아니면 온라인 쇼핑할 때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구부리면 돼요. 근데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 모자 가게 가가지고 사지도 않을 건데 막 모자를 갑자기 구부려서 어?
이렇게 그냥 탁 놔두면은 그건 안 되는 건데, 펴져 있는 상태에서 눈치 이렇게 살살 살짝만 여기 끝에만 살짝 이렇게 구부려 보세요. 그럼 다시 펴져요. 원래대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매장이나 이런 데 가셨을 때 한 번쯤 구부려서 코디하는 거를 생각하시면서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에스아이씨 같은 경우도 진짜 퀄리티 좋아요. 신경 쓰는 게 굉장히 느껴지는 브랜드고, 뒤에도 보게 되면 이렇게 빨간 태그로 포인트 들어간 것도 좋고, 이런 자수의 퀄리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여러분들이 이런 모자를 보고서 나는 이런 모자도 안 어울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들 자신감을 갖고 쓰시다 보면은 나도 이 모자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 순간이 분명히 올 겁니다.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쯤, 두 번쯤, 세 번쯤, 네 번쯤 도전을 한번 해보시고요. 이런 것도 볼드한 테에다가 탁 써주면은 나쁘지 않죠? 여러분들 어떻게 코디하고 스타일링하냐에 따라서 머리부터 발끝까지의 패션은 헤어스타일, 모자가 굉장히 마지막 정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중요한 순간에 스타일에 맞는 코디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모자 스타일링을 함께 봤는데요. 제 영상을 보시고 모자 쇼핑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왜 겨울님이 많이 쓰는 비니는 안 나오냐 하시는 분들은 비니 편은 따로 하겠습니다. 제가 좀 비니를 사랑하는 사람으로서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유박. 왜 안 가려지냐?